어플리케이션 까는 거 잘 못해서 우선 그게 제일 힘들고요.
글씨가 더 적어. 처음부터 그냥 막히는 거야.
이런 앱을 알려주면 아유 너무 고마워하면서 잘 사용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71살이고요. 딸이 둘 있습니다. 그리고 이름은 김정옥이에요.
네, 60대 송광주입니다. 저는 장성한 아들 둘이 있고요. 손자, 손녀 4명. 네, 이렇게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용인에 사는 60대 유승신입니다. 자녀는 딸 한 명인데 출가해서 지금은 남편하고 둘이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끝입니다.
저는 어플은 이렇게 좀 간단하게 있어요. 제일 필요한 것만 여기 있고, 전체 어플은 이래가지고 보면 뭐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laughs>
제가 핸드폰 어플들이 상당히 많은 편이에요. 너무 많죠?
카톡 제일 많이 하고요. 그리고 매일 네이버로 뉴스를 보고요. 그리고 TV에서 교육방송에서 해주는 거 찾아보고요. 그렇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만보기, 그거는 뭐 매일 봐야 되니까 오늘 내가 뭐 만보 걸었네, 뭐 6,000보 걸었네 이게 나오니까 그 건강 때문에 그거는 좀 보고, 그 다음에 많이 보는 게 카카오 맵을 많이 봐요. 뭐 찾아가기도 하니까 그거 많이 보고, 그 다음에 많이 보는 거는 뭐 저는 이 말하는 번역기 이걸 많이 쓰는데, 여행 가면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외국인들하고 대화를 해야 되는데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말하는 번역기 뭐 이런 거 통화를 해야 되니까. 이제 일본을 간다 그러면 안녕하세요 하면,
こんにちは。
아, 저기서 곤니치와 되나 거꾸로 해가지고 여기 일본, 내가 이제 일본 사람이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고마워요.
이래 나와. <laughs> 참 좋더라고 이거. 상대편으로 보게 돼 있어. 좋죠 이게.
저는 용인 사니까 광역버스 타잖아요. 이게 서울처럼 버스가 자주 있지 않아서 교통 버스 앱이 있어요. 그러면 내가 주로 많이 타는 버스를 딱 누르면 어떤 정류장에 몇 분 뒤에 온다. 그 다음에 그 자리가 몇 개가 비어 있다. 이런 것까지 다 표시되어 있거든요. 이런 거 우리 자녀가 알려준 거예요. 이거를 깔면 되게 편리할 거라고. 그다음에 뭐 은행도 이렇게 요즘은 직접 은행에 창구에 가서 하지 않고 앱으로 많이 활용하잖아요. 통장 없이 비밀번호만 누르면 되니까 그런 것들 좀 사용하죠.
사진도 많이 찍어요.
많아요, 사진이. <laughs> 꽤 많습니다. 봄에 이제 유럽에 가족들하고 여행 갔는데 그때 찍은 사진들이 좋은 게 많아요. 근데 <laughs> 밤에 본 에펠탑이 멋있었어요. 제가 꽃을 좋아해요. 그래서 꽃 관련 사진을 제가 한 번씩 잘 찍거든요. 이런 꽃도 이쁘잖아요. 근데 이쁜 꽃들이 꽤 많아요. 많이 찍었습니다. 산책 나갔다가 이쁜 꽃이 있으면 사진 찍고는 하거든요. 제가 이번에 어버이날에 받은 꽃다발 그 사진 보여드릴까요? 이번에 어버이날 딸이 보내준 꽃다발이에요. 세느강에서 <laughs> 찍은 사진이에요.
저는 많이 찍는 편이에요. 와이프를 많이 찍어줘요. 뭐 나는 자랑은 아니고 이제 와이프하고 와이프 사진을 많이 찍어주니까 뭐 요런 게 있네요. <laughs> 와이프 사진. 이것도 와이프 사진이에요. 요거는 가까운데 아내하고 같이 장미 많이 필 때 장미공원인가 뭐 이런 데 가서 찍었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아들 손자와 같이 이렇게 낚시하면서. <laughs>
이렇게 공연했던 사진, 이건 합창단 공연했던 사진이고요. 최근에 제주도 여행 갔다 왔거든요. 여기 서귀포 여기 이렇게 이날 날씨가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여행 갔던 사진.
유튜브는 나이에 맞지 않게 BTS의 정국이를 좋아해요. 그래서 정국이 이번에 나온 노래도 듣고 먼저 나온 세븐도 듣고 그렇게 듣죠.
유튜브는 건강에 대해서도 보고 필요한 거 이제 쭉 보다 보면 정치적인 것도 나오면 그것도 보고 건강에 대해서 좋은 거 나오면 건강도 보고 또 뭐 여러 가지 보죠. 그냥 골고루.
유튜브는 그냥 가끔 보는데 특별히 많이 보는 건 없고, 저는 이제 클래식을 좋아하니까 성악가 이동규 씨 노래 많이 듣는 편이고요. 찾아서 듣고 있고.
관절에 좋은 운동 이런 데 관심이 많아요. 작년 여름에 살짝 넘어졌는데 뼈가 이렇게 부러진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관심을 갖고 있어요. 아, 네, 됐습니다. 잘 안 보여. 어떡해. 큰일 났네. 안경 쓸까요? 하루를 시작하는 침대 위 스트레칭. 출근하면 오전에 이렇게 스트레칭. 아, 이 스트레칭 하는 운동. 오, 무릎 잡고 좌우로 흔들기는 이거 하는데. 네. 검색하는 창이 안 보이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하고, 눌렀습니다. 여기 열기라고 있는데 그걸 눌러요? 예, 그러면은 여기 네, 꽃들이 이렇게 나오네요. 좋네요.
이제 코로나도 끝나고 하니까 여행 다니는 거. 그래도 국내도 다닐 때가 많더라고요. 그리고 건강이 제일 관심이고, 이제 우리 나이 되니까, 아, 그래를 바로 들어가서 두루누비 설치 중. 아, 됐다. 열기. 두루누비 추천 여행, 서해의 아름다움, 오, 야경이 아름다움. 아우, 많다. 수국 따라하면 우리 와이프 꽃을 좋아해가지고. 와, 거제 남파랑길.
뭐 건강에 관련된 거. 저는 이 건강 앱을 주로 이제 하루에 몇 번 이제 걸음수, 그다음에 잠잘 때 이렇게 워치 차고 자면요, 수면 체크가 돼요. 내가 오늘 몇 시간을 잤고 수면의 질이 뭐 점수도 나오고, 그다음에 깊은 수면, 또 얕은 수면, 렘수면 이렇게 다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는 그런 걸 많이 이용하죠. 아, 저 그거 여기 어플 깔려 있어요. 세라젬 월메이트 이거 있어요.
혹시 어떤 식으로 활용하는지 한번
아, 저는 사실 이 세라젬 그 매장이 압구정동에 있는데 이렇게 구체적으로 지명도 얘기해도 돼요? 거기 이제 주로 그 근처에 일이 많거든요. 그러면 그 세라젬 그 체험하는 매장하고 오가다라는 그 카페가 있어요. 그래서 아마 자매 결연을 맺었는지 그 카페에서 음료를 한 잔 주문하면 올라가서 체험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피로도 풀 겸 맛있는 음료 마시고 또 좀 쉬는 겸 해갖고 그런 거를 활용하느라고 이 어플 깔아놨어요.
어플리케이션 까는 거 잘 못해서 우선 그게 제일 힘들고요. 그리고 이렇게 뭔가 잘못 누르면은 이렇게 뭐 변하는데 그때 어떻게 해야 될지 당황하고, 그리고 글씨가 너무 작아요. 그래서 보기가 힘들 때가 많아요. 또 그런 거를 노인들한테 가르쳐주는 그런 곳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제 저도 지금 하면서 보니까 뭐 자꾸 이러고 이러고 이러잖아요. 그게 지금 글씨 같은 게 좀 바탕화면 이런 게 글씨를 좀 크게, 이 어플을 보면 뭐 로그인 하세요 뭐 하는 거 보면 글씨가 더 적어. 처음부터 그냥 막히는 거야. 하다 보면 뭐 또 무슨 뭐를 어떻게 하세요 어떻게 하는데 그런 게 더 어렵게 돼. 이걸 해야 되는 건지 눌려야 되는 건지 안 눌려야 되는 건지 그런 게 너무 많으면 <laughs> 노인들은 하다가 에이 모르겠다 그냥 치워버리거든. 글씨도 좀 크고 이렇게 해줘야 돼. 편안하게 좀 해줘야 돼. 그러니까 뭐 보안 때문에 그런지 뭐 몇 단계를 지금 해야 되잖아. 근데 그런 거를 좀 축소해가지고 제일 중요한 것만 한다든지 그랬으면 좋겠어요. 나도 좀 한다는 편인데도 어우 이게 뭐 너무 단계가 많아.
이런 새로운 기계 같은 것도 나이 들어서 이거 못해가 아니라 자꾸 해보면 또 되더라고요. 관심을 가지고 해보면 되고, 그 다음에 일단 이런 걸 많이 깔아놓고 활용하면 편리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제가 스스로 많이 찾아서 하는 편이에요.
노인들이 이제 이게 새로운 문물이잖아요. 익히는 게 참 힘들어요. 앱 까는 거 그런 거 잘 못하겠고, 뭐 이렇게 뭘 잘못 누르면 뭐가 변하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당황하고 못해요. 근데 자식들이 귀찮아하지 않고 또 느리다고 답답해하지 말고, 그리고 천천히 가르쳐주고 한 번 해도 또 잊어버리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 해보라 하고 다시 한 번 가르쳐주고 이렇게 인내심을 갖고 가르쳐주면 고맙겠어요.
그냥 쉽게 해줘야 돼. 노인들이 또 아버지나 부모님들이 이래 쓰기 편하게 어플을 깔아줘야 되거든. 그러니까 뭐 자기들이 쓰는 어플보다는 진짜 부모의 마음에서 쓰기 편한 거, 뭐 아무리 무슨 좋은 걸 준다 <laughs> 하더라도 그런 거보다는 쓰기 편한 걸 해줘야지. 걷는 거라든지 나가서 이제 말하는 번역기 이런 것도 쓰려면 좀 힘들 거 아니에요. 아, 이거 뭐 어떻게 하지? 그냥 겁부터 나잖아. 못하면 진짜 쉽게 할 수 있게 해줘야 돼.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자녀들이 부모한테 알려줄 때는 일단 실생활에서 가장 필요한 거, 유익한 정보들. 예를 들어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머니 지하철을 탈 때요, 지하철 앱을 깔아서 몇 호선을 타고 어디에서 어디까지 가려면 몇 호선 타고 어디서 환승하는지 이런 정보 알 수 있어요. 이런 앱이 되게 유용해서 그런 거 알려주거나, 또 대중교통 이용할 때 편리한 버스 시간표 이런 앱을 알려주면 아유 너무 고마워하면서 잘 사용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은행 같은 데도 요즘은 직접 가서 창구에서 일 보는 사람들보다 이렇게 핸드폰 앱으로 사용을 하니까 그 은행 앱도 편리하게 사용하라고 인증서도 깔아주고, 그래서 그런 거를 알려주면 정말 편리하게 잘 사용할 것 같아요.